안녕하세요. 지니그녀의공간 지니입니다. 요즘 아이들 영어교육 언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시죠? 특히 파닉스부터 리딩까지 영어 기초를 제대로 다져주고 싶은 부모님들에게 오늘 제가 소개할 프로그램이 딱이랍니다. 저희 아이는 5살인데 막 영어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단순히 유튜브 동요만 보여줘선 흥미가 오래가지 않더라고요. 그러다 알게 된 링고애니 영어 첫걸음 패키지는 어플, 워크북 구성으로 소리를 듣고 따라 말하고 손으로 직접 써보는 과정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줘서 정말 첫 영어 공부라는 말이 딱이었어요. 영어 전문가들이 직접 설계한 콘텐츠, 미국 영어, 영국 영어 선택 가능, 재미있는 애니메이션 기반 학습으로 아이도 좋아하고 엄마도 만족한 영어 교육. 지금부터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링고애니 영어 첫걸음 패키지란 링고애니는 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아이들을 위한 전문 패키지예요. 어플, 워크북, 동화책, 코드. 4세에서 8세 유아 및 초등 저학년. 특히나 영어 전문가가 설계한 프로그램이라는 점이 신뢰를 주더라고요. 아이 수준에 맞춘 콘텐츠 구성, 파닉스에서 리딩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학습 흐름이 정말 좋았어요. 처음 앱을 설치하고 실행하면 미국 영어, 영어, 영국 영어 선택창이 떠요. 아이에 따라 발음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인상 깊었어요. 우리 아이는 미국 영어로 설정, 앱은 알파벳 A에서 Z를 단계별로 학습하는데 각 알파벳은 귀여운 애니메이션 동화로 소개되고 단어 따라 말하기, 게임으로 복습, 쓰기 연습까지 정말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어서 놀랐어요. 가장 좋았던 점은 따라쓰기 기능이에요. 정확한 획순이 아니면 다음으로 안 넘어가요. 대소문자를 한 번에 익히며 올바른 필기 습관까지 잡아줘요. 아이도 다시 해볼래 하며 반복해서 쓰더라고요. 워크북은 종이질이 탄탄하고 컬러풀해서 흥미를 유발해요. QR코드로 동화를 바로 볼 수 있어 오프라인, 온라인 연결도 훌륭했어요. 하루 20분 정도 학습을 진행했는데 3일 만에 A에서 C까지 단어와 소리를 외우고 엄마한테 퀴즈도 내더라고요.
학습을 강요하지 않아도 아이가 먼저 앱을 켜고 "오늘은 D야" 하며 공부를 시작하는 모습에서 이 프로그램의 진짜 가치를 느낄 수 있었답니다. 영어 공부는 아이가 흥미를 느껴야 꾸준히 할 수 있어요. 링고애니 영어 첫걸음 패키지는 바로 그런 점에서 탁월합니다. 아이 영어 교육이 고민 중이라면 링고애니가 정말 좋은 출발점이 되어줄 거예요. 현재 앱 A에서 C 단계 무료 체험 가능하니까 꼭 한번 아이와 함께 체험해보세요. 우리 아이 영어 친구 링고애니와 함께 즐거운 첫걸음을 시작해보세요.